친구들 안녕! 아빠와 함께하는 주짓수 찍을 영상은 암바입니다. 관장님이 아빠 역할, 제가 아이 역할을 할 테니까 집에서도 함께 따라해주세요. 아빠가 해주신 드릴은 누워서 브릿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리는 엉덩이 가까이에 두고 엉덩이는 하늘로 올리면서 크게 브릿지, 위로 bridge, side bridge, 왼쪽, 오른쪽. 아빠는 아까 했던 드릴 브릿지를 연속해서 해주시면 되고 아이는 위에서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연습을 해주세요. 이렇게 브릿지를 하면 짚고 세 번째로 했을 때 동시에 다리 S자 만들어주시고요. 마무리는 아빠와 함께하는 홈트!